조그만 거 따봐야 맛있겠.
안녕하세요.
<laughs> 오셨어요?
예. 어머니 여기 복숭아 농사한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복숭아 농사한 지는 나는 한 오십 년이 넘었어요.
와, 오십 년이요.
오십 년이 넘어.
지금 여기 월등에서 그러면 거의 초창기에 하신 거예요? 복숭아 농사를?
아, 참, 초창기 월등서는 송산 저 김씨가 제일 처음에 시작했다고 그래요.
아,
그때는 우리는 알지도 못하고 그때는 복숭아를 하지도 않았는데 거기서부터 시작했다고 그러고.
아.
그리고 송천 우리 마을이 제일 먼저 시작했는가 봐요.
얘는 떨어져 버렸네, 어차피.
떨어지면 맞았지 괜찮아요.
그래요.
올해는 여러 가지고도 다 낙하가 돼버려. 냉피해를 입어가지고. 바구니 하나 갖고 와.
아, 됐어, 그럼. 내가, 내가.
요, 요리요. 바구니 하나 요리 놔줘봐.
많이 나오는데요?
아, 한 십삼 킬로그램 넘겠다. 한 십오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되겠다.
와, 스물다섯 개면 한 삼백, 사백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 아, 이거는 판매를 못 하는 거.
네.
그러면 이거는 그냥
먹어요, 우리가?
바구니 가져오지 그래. 여기 이거는만 따게. 어. 바구니 하나만 따.
<laughs> 잠깐만요.
남겨주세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으쌰! 오.
아, 됐어요.
와. 하루에 물량이 이렇게 많이 나갑니까?
예, 좀 많이 나갑니다. 아직 조금 더 따야 됩니다.
아, 아직 지금 덜 딴 거예요?
예.
와, 저 엄-, 잠깐 땄는데 지금 엄청나게 땄어요. 이제 이거 어디로 갖고 가는 거예요, 이제?
이제 운동하러 가서 선별해요.
아, 선별 작업.
예.
힘들지 않으세요?
아, 매일같이 해도 힘들어요.
딴 것은 가져야지, 딴 거.
딴 것도 올라야지 가져가야 되니까.
여기서 버려야지.
아니, 거기 위에 있어. 어, 위에 있는 거 그냥.
여기는 저쪽으로 선, 월매고 손들이 쓰겠네.
우, 남는 게 힘입니다. <laughs> 이 복숭아가 섞이면 안, 안 돼요?
아, 되기는 된디. 그 사람들이요. 갱, 저, 월미주란 사람이 이것도 갱봉이.
아, 주문이 들어온 거예요?
응.
아,
그러니까 심일하게 해서 줘야 돼. 택배는 더 심일해야 되고.
시, 시물은이요?
더 정확하게 좋게
아, 정확하게 시물.
세밀하게, 세밀하게.
아, 세밀하게.
세밀하게.
심밀하게 뭐, 뭔 소린지.
그 사, 사투리라서 세밀하게, <laughs> 세밀하게.
아, 시, 아, 뭔 소, 뭐. <laughs> 이건 아까침에 어머니가 전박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뭐, 뭐 병이 온 건가요?
아, 이거는 약간의 병이기도 하지만 그게 먹는 데는 지장이 없어서 저희들이 약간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 보니까 다 선별을 해놨어요.
아, 예, 예,
지금 선별을 하는 중인데 이게 조금만 있어도 다 이렇게 빼놓죠.
예. 그렇죠. 이런 건 조금만 있어도 빼버리고 상품성이 떨어지니까.
아, 어머니 이제 이게 다 정리를 하셨는데요. 이제 복숭아 농사하면서 가장 힘든, 힘든 점이 뭔가요?
올해 비가 많이 왔죠. 그래서 더 힘들죠. 또 서리 피해 왔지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들고 냉 피해 와갖고는 형편도 없어요. 금년에는.
지금 보니까 지금 선별을 해놨는데 거의 지금 절반의 지금 상품성이 없어서 지금 뭘 못 파는 거예요. 그렇죠.
못 팔죠.
아, 이 올해가 피해가 너무 심하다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 판매, 선별을 하면서 판매도 하는 건가요?
네, 그러죠.
네. 저
아,
선별하면서.
그래도 이제 택배 주문이 많이 그래 그래 들어온 와서 그걸 주문하면서 작업할 때 손님들이 또 오시면 팔고.
순천 월등에서 나는 복숭아가 월등이 유명한 이유가 있습니까?
야, 기후 따라서 옛날부터 여가 기후 따라서 조, 조, 좋은가 봐요.
아, 기후.
네.
이게 좀 제가 알기로는 과일들 같은 경우는 온도차가 있어야지 당도가 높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 장마가 너무 길어져서 좀 이렇게 피해가 좀 많, 많아요.
네. 그러니까요.
오, 잘 갈아지네요.
<laughs>
작아서 잘 안 갈아질까 했는데.
아, 성능이 엄청 좋습니다.
아.
<laughs> 복숭아 주스를 갈았고 지금 복숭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육즙 봐요.
어머. <laughs>
정말 맛있어요. 올해
음.
그 햇빛이 많이 안 나서 당도가 떨어질 줄 알았는데 여기 확실히 월등 복숭아는 월등이 맛있습니다. 복숭아 주스 원액입니다. 원액. 아, 진짜 맛있어. 음. 오늘 복숭아 이렇게 체험을 해봤는데 혹시 근처 사신 분들은 이쪽 와- 오셔서 구매도 가능하고 택배도 가능하니까 한번 이렇게 바람 쐬러 놀러 오시면서 이렇게 복숭아도 구매하고 드라이브도 하시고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순천 월등으로 놀러 오세요. 안녕. 어머니도 안녕. <laughs>